자, 그러면 이제 오늘 준비된 이슈로 좀 가볼까 하는데요. 먼저 이 소위 말하는 한일 한미정상회담 홀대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음.
주진우, 나경원 이런 자들이 지금 아주 열심히 홀대론에 불을 지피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는요, 숙소라든가 영접, 배웅과 같은 역대급 의전 괄시를 받았다. 친중 반미의 역작용이다. 이재명 대통령의 미국 숙소라든가 공항 의전 실패는 이미 역대급 외교 참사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재밌어, 이 기자.
얘도 진짜 역대급이야.
<laughs> 다 틀려.
하는 소리마다 다 틀리는데 저 말 같지 않은 소리를 그냥 다 틀려.
예. 그러니까 100% 다 틀려.
그렇지.
한 번 안 빠지고 또 튀어 나와요.
그러니까 나중에 뭐 얘기를
또.
저거 진짜.
하겠지만 뭐 영빈관에서 왜 못 잤냐,
예.
아.
왜?
그러니까 제가 참전하면 아무튼 패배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laughs> 네.
아무튼 주진우는 그러하고요. 나경원.
나경원 의원도 발언을 좀 했습니다. 실무 방문이었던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국빈 방문이었던 이명박, 윤석열 모두 방문 형식을 불문하고 블레어하우스에서 묵도록 미국 측이 예우했던 전례와 극명하게 대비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홀대, 그러니까 핵심은 홀대 근거가 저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를 들고 있어요.
<laughs>
하나는 숙소 문제,
그렇죠.
아.
그리고 공항 의전 문제.
그렇죠.
아.
요 크게 이제 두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 그냥 웃고 넘기지 않고 하나하나 다 짚고 갑니다. 자, 먼저 숙소에 대한 부분. 왜 블레어 하우스에서 재워주지 않았냐 이건데요.
<laughs> 네.
블레어 하우스가 우리로 보면 이제 영빈관인데 우리나라 영빈관에는 숙식 기능이 없죠.
아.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여기는 있어요. 숙박 기능이.
네네.
예, 블레어하우스.
여기가 블레어하우스고.
예, 여기에서 왜 우리 대통령 잠 못 잤냐, 홀대 받았다 이건데요.
음.
이거는 팩트가 아닙니다. 자, 그거 정리 한번 해주실까요?
음.
자, 이게 뭐 TV조선도 그렇고요. JTBC 취재진이 미 국무부에 혹은 대변인실에 체크를 합니다.
아 직접.
직접 보도를 체크를 하는데 둘 다 국무부도 그렇고요.
네.
뭐라고 답변이 오냐면 블레어하우스는 연례 유지 보수라든가 수리 작업으로 8월에는 휴관을 한다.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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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에 그냥 백악관에서 한 도보 5분 정도에 있는 그 근처에 있는 호텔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에게 이제 그 미국 쪽에서 그렇게 배려를 한 거고,
네.
어.
네.
그리고 공식 실무 방문이거든요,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은. 그래서 국무부 설명에 따르더라도요, 이 경우에는 영빈관 블레어하우스를 제공할지 여부는 미국 측 재량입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는 지금 보수 때문에 휴관을 하기 때문에 매년입니다.
매년. 네.
그래서 시기적으로 그래서 호텔을 이제 제공을 한 것이죠.
매년 8월 보수. 매년 보수한다고.
오직이 나경원이가 답답하면 조선일보가 저걸 보도를 했겠어요.
아.
<laughs> 다른 신문도 아니야.
TV조선, 예, 조선일보.
아니 근데 제가 이 속상한 게 뭐냐면요.
조선일보.
대한민국에 엄청나게 많은 언론사가 미 국무부에 이걸 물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야.
그럼 미국이 얼마나 우습게 보겠어.
아 그것도 그러네.
나는 그러니까 이거를 짚는 데가 없더라고. 엄청나게 많은 언론사가 두 분만 말씀하셨는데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의 한국 언론이 이걸 물어봤어요. <laughs> 얼마나 야 부끄럽지 않아?
미국 국무부에서.
근데 그거를 왜 물어봤을까요? 기자들이 저기 미국이나 워싱턴 취재하는 사람들이 다 궁금해서 물어봤을까요? 정상회담 따라간 사람들은 다 저기 궁금해서 물어봤을까요? 그거는 데스크와 저 편집국장들이 지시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이거 이재명 대통령이 까야 되니까 빨리 확인해.
아, 아닌 거 밝혀내야 된다.
그럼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래요?
아니 나경원 말 팩트체크에 이게 아니라.
아 근데 얘기해 주시는 거 들어보니까 약간 이거 진짜 낯뜨겁네.
아, 진짜 부끄럽다니까. 지금 그러면은 국무부에서요, 대한민국 언론사 한두 군데가 아니라고 했잖아. 그걸 다 일일이 답을 했더라니까.
매년 저렇게 운영 보수하려고 한.
이 답하면서 야, 얘네들은 지금 이거보다 훨씬 중요한 문제가 많은데 왜 이걸로 지랄들이야 이럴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쓸데없는 게요.
아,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들이 다 미국을 다양한 형식으로 방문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동행한 기자들 아직도 언론사에 많습니다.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럼요.
네.
예, 다 알아요.
아.
목적을 가지고 질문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사전에 미국 측에서 양해를 구해서 호텔에서 묵게 한 것이고 그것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렇죠.
음.
그런데도 계속 이걸 얘기를 해. 그리고 또 언론사는 물어보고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오고 지금 이렇게 아주 나쁘끄러운 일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튼 요거는 홀대론에서 이제 뺍니다.
맞습니다. 네.
숙식은 아예 뺍니다.
아예 뺍니다. 네.
됐죠?
또 하나.
자, 또 하나 두 번째 홀대의 근거, 공항 의전. 그 위대한 윤석열에 비해 너무 초라했다 이거야, 이재명 대통령은.
쪽에서는 네.
아, 그러면서 이제 그 사진 두 개를 비교를 합니다. 보면 진짜 그래요.
아, 요것만 봤을 때는 차이가 있는 거는 맞죠.
맞잖아. 이거 우리 엄마가 봐도 야, 미국은 확실히 윤석열 좋아하나 보다 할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의전은 무슨 뭐 국격에 따라서 대통령의 호불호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고 방문 형식 형태에 따라서 의전이 다 바뀐다는 겁니다.
네. 음.
외국 정상의 미국 방문 형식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일단 국빈 방문이 있고요. 이건 국빈 방문 같은 경우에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무 방문이 있고 또 공식 방문이 있고 공식 실무 방문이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국빈, 공식, 공식 실무 방문, 실무 방문
음.
네.
이렇게 이제 레벨로 굳이 따지면은 네 단계 정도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저거에 따라서 이제 의전이 다 달라지는 건데 윤석열이는 이제 국빈 방문으로 갔던 거고 이번 이재명 대통령은 공식 실무 방문으로 갔던 건데 트럼프는 국빈 방문을 거의 안 하는 대통령이야.
아. 네. 네.
네.
아, 트럼프 자체가.
트럼프 자체가 그냥 공식 실무 방문 또는 실무 방문을 선호하는 대통령이고, 예.
아. 예.
그리고 그 전에도 국빈 방문으로 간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1기 행정부 때요. 임기를 통틀어 가지고 한 번입니다.
한 번인가?
한 번.
아, 그죠. 네.
그리고 트럼프 2기 행정부 지금 출범한 이후에는 국빈 방문 한 군데도 없어요.
없고. 예.
아.
이게 뭐가 문제야 이게 도대체. 아, 그 윤석열이가 국빈 방문 말고 그냥 뭐 실무 방문이었나? 뭐 간 적이 또 있어요.
네, 있습니다.
그때는 똑같아요.
네. 네.
아.
예, 형식이 똑같다고.
저게
아, 그럼 주진우는 이런 걸 아예 공부를 안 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뭐야 이거?
그러니까 난 되게 무식해요. 저 좀 제발 좀 그렇게 알아주세요라고 올리는 거야.
저 이제 방문 홀대 어쩌고 했던 게 노무현 대통령 때 실무 방문 하신 적이 있는데 그때 주한 미군 그 전략적 유연성 뭐 이런 거 관련해서 확인하느라고 급하게 갔다 오시고 이런 적이 있는데 그때도 똑같은 얘기 했었거든요.
아, 그때도.
대통령이 예, 그때도 그 우리 민주정부가 대통령으로 할 때만 그 얘기를 저 얘기를 해요.
아,
항상 그거는 <laughs> 그래왔고 저게 이제 그 방문하는 나라의 위상이나 그 방문하는 지도자의 그 어떤 존중 뭐 이런 차원에서 저게 차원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예, 양국 간의 합의에 따라서 혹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의 필요에 따라서 그러니까 예, 미국이 뭔가 잘 대우해주고 뭘 빼먹고 싶을 때 이제 저걸 높여서 하는 거고 <laughs> 빼먹고 싶을 때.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지. <laughs> 아, 빼먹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제 국빈 방문은 사실은 나라와 나라 간에 굉장히 어떤 가장 높은 수준의 의전을 가지고 서로 하는 거라서요.
<laughs> 그렇죠.
되게 중요한 거고 상당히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 국빈 방문을 그냥 저기 와이프 삐쳤다고 안 간 놈이 하나 있죠.
네.
지금.
아, 맞아.
아, 예.
한번.
아, 그 취소하지 않았나?
유럽에서 한 나라도 아니고 한 세 개 나라를 국빈 방문에도 갑자기 취소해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잖아요.
갑자기. 네, 갑자기 취소했죠. 예, 맞습니다.
그런 거는 또 이렇게 세게 보도 안 한다고.
그게 국빈
네.
주진우 국빈 방문이었어요.
방문으로 가는 거였던
그렇습니다.
유럽에.
거예요?
네. 예, 그 난리 났었잖아 그때.
이거는 정말 국가 간의 어떤 그 예의가 정말 아닌 큰 신뢰를 한 건데.
네.
그러니까 그 지도자의, 그러니까 방문하는 사람의 격에 따라서 대우가 의전이 달라지는 거는 매불쇼의 최욱 씨 말고는 <laughs> 나라와 나라 간에는 잘 없어요.
아, 버선발 얘기.
그렇지. <laughs> 뭐 반박할 논리가 없네요. 네, 반박할 논리가 전혀 생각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하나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저들의 마인드셋 자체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항상 저들은 예를 들어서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면 여기에 또 우리가 시간을 쏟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성과에 대한 얘기를 못하게 프레임을 전환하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 동시에 또 대응을 안 하면 이따 뭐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우리가 이겼다, 맞는 말이다.
그렇죠. 아, 그럴 수 있겠네.
그러니까 뭐로 보더라도 사실 다 먹는 판이에요.
아, 그럴 수 있겠네.
맞아.
이 환경. 그래서 저는 본질은 정보 전쟁이고 사실 이게 시선 전쟁, 시간 전쟁이라고 표현합니다.
아.
시선을 끈 다음에 그 점유율을 늘려가기 위한 방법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 시선전쟁 좋은 말.
아.
야.
본질입니다, 그게.
어우.
야, 이 나와야 돼, 화면에 이런 거는. 잔잔바리는 잘해. 야, 이런 거 중요해,
그러니까
아, 근데
근데.
이제 개돼지들 눈을 현혹시키는데 되게 좋잖아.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사진 두 개만 딱 올리면 되니까.
쉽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쉬우니까.
예.
예.
예, 쉽고 직관적이고.
아, 근데 대단한 게 방금 설명해 주실 때 제가 쓱 봤거든요. 얘기를 시작함과 동시에 눈이 한번 돌아갔다가 오네요.
한번 돌아가요.
<laughs>
네. 이준석 얘기할 때 세 번 돌아가요. 세 번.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대단하십니다.
네.
예.
네, 그 뭐 100번 양보해서 실제로 푸대접을 받았다 쳐. 그러면은 홀대 논란이 아니라 무례 논란이지.
아,
그렇죠.
거기서 무례한 거지.
그렇죠.
그게 어떻게 홀대입니까?
네.
그것도 참 노예근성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댓글에 계속 홀대라고 발음하라고 하는데 홀대가 맞습니다.
<laughs> 재욱 씨가 이런 거 제일 예민한 거 아시잖아.
홀대. 아니 모르면 화내지 마. 아니 모르고 이렇게 화를 내는 것도 재밌는 현상이야.
예.
어떻게 이렇게 확신에 차서 화가 나?
예. 여러분, <laughs> 이거는 홀대.
네, 홀대가 맞고. 그래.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아니
홀대 논란.
짜장면.
홀대.
홀대가 맞고.
예.
네.
제가 긁지 마세요 했다가 혼쭐 났습니다.
혼쭐 났습니다.
예.
긁지 마세요.
긁지 마세요.
네.
예. <laughs>
자, 그런데 제가 요거 하나 짚고 싶어요. 뭐냐면 주진우 같은 저런 정말 무지한 정치인들이 정치인이니까 지 SNS 활용해서 저짓을 하는 것은 자기가 유권자들로부터 비판받으면 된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건 굉장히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요. 이건 어떤 뭐 감성의 영역도 아니고 판단의 영역도 아니잖아요.
그럼요. 네.
의견의 영역도 아니고 아주 간단한 객관적인 사안인데 방송국에서 이런 홀대론을 펼칠 수 있게 장을 펼쳐주는 것,
네.
음.
아.
이거는 저는 매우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안 되잖아. 이건 너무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
그러네.
근데 그거를 왜 의견의 영역으로 받아줘?
아. 펼쳐놓고 이야기를 나누는.
예를 들어서 받아줬다고 그러면 이건 객관적 사실이기 때문에 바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예.
나는 그거를 문제 삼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잠깐 한 장면을 좀 보고 올까 하는데 그 개혁신당의 한 정치인이 언론에 나가서 계속 이거 홀대론을 불지펴요.
아.
방송에서.
예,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아니, 실무 방문이라 해도 그래도 블레어하우스에 좀 재워주고 그래도 이 백악관 주변에 호텔에서 재우는 일은 없어야 될 것 아닙니까? 하필 이재명 대통령이 가는 이번 주에 블레어하우스가 공사인 건데 블레어하우스가 그냥 독립적인 한 채가 아니거든요.
매년 한다.
방만 115개예요. <laughs> 침실이 30개가 넘고 하필 이재명 대통령이 간 이번 주에 115개의 이 블레어하우스가 공사 중이라는 걸 누가 믿겠습니까? 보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앤드루스 공항에 도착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그 의전 혹시 보셨어요?
네.
이례적으로 의전장이 안 나오고 부의전장이 나왔답니다.
예. 아.
윤석열 대통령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의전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의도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대급 홀대라고 평가받을 정도의 의전을 좀 받았다라는 거예요.
아, 그 와중에 또 홀대라고 하네. 홀대.
홀대라고.
<laughs> 홀대. 발음도 틀렸어. 홀대.
그 이시바 총리도 그 부의전장이 나갔거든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 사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펼쳐주면 안 되잖아. 이건 되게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
그렇죠.
아, 이런 거는 그 미디어 비평 전문 기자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은 제가 영국 가서 한번 놀랬던 게 좀 된 얘기입니다. 몇 년 전에 이제 여행을 갔는데 그 BBC에서 우리로 따지면 9시 뉴스 뉴스데스크를 하더라고요. 제가 한 일주일 동안 있는데 그때 영국의 총리가 메인 뉴스에서 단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우리로 따지면은 대통령이잖아요.
네네네.
뭐 우리는 뭐 조금이라도 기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아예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총리라 하더라도 자기들이 봤을 때 뉴스 value가 아니다. 그러면 그냥 아예 생략을 해버려요. 근데 저는 마찬가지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팩트체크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죠.
생략한다고? 되게 쉽잖아.
이게 거짓이지 않습니까?
네.
가짜뉴스예요.
거짓입니다.
허위 정보기 때문에 이 자체를 보도를 해서도 안 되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진행자가 혹은 제작진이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바로 잡아야지. 그렇습니다.
예.
어.
근데 바로 안 잡은 것은 이거는 방송사 책임이라고 봐요.
네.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저널리즘이라고 말 붙일 수도 없고 그냥 아주 저질 상업주의라고 할 수밖에 없죠. 저런 식으로 아무 말이나 뱉어놓으면은 거기서 논란이 생기고 거기에서 클릭수가 유발되면 그걸로 우리는 만족 뭐 이런 식의 언론 행태 이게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
네.
저런 말 같지 않은 소리는 유일하게 언론에서 언급을 할 때는 이런 위치에 있는 자가 이렇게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했다라고 할 때만 예, 인용할 수 있는 거죠.
아, 그건 가능하죠.
예.
예, 맞습니다.
너무 말도 안 되는 예.
아, 내가 저거 바로 잡다가 전원책이랑 멱살 잡. <laughs> 네, 저거 바로 잡. 내가 바로 잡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전원책 씨가 출연 빈도가 확 줄어들었잖아.
확 줄었어.
아무 데서나 안 부르더만.
그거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럼.
네.
<laughs>
<laughs>
그 유시민이 멱살 잡는 거하고 최욱이 멱살 잡는 거하고 차원이 다르거든. <laughs>
굉장히 수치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 진행자는 그냥 허수아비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예, 진행자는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정리해 주시고요. 잘 들었고요. 이게 진행자가 아니야.
아니 이거는 얘기해 주신 대로 객관적으로 나와 있어요. 아 그거는 사실관계 자체가 틀린 거니까 뭐 그렇게 얘기하실 게 아니고 이렇게 딱 정리하고 그냥 아,
그렇지. 네. 해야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번 한미정상회담이 저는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이런 거는 의견의 영역이잖아.
그렇죠.
그거는 뭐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아, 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근데 말하는 거 봐라. 그게 방이 많은데 거기에 한번 재워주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저런
아,
아니 그 방 다른 방은 그럼 다 공사하고 한 군데에서만 재우 그게 홀대 아니야?
정말 씨. <laughs> 그러니까
그건 고문이지.
그거는 막
밤새도록 옆에서 하고 있는데.
두두두두 두두두두 막 이런
예.
그 고문이지.
그게
그 고문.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모르더라도 진행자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공사 중인데 옆에서 재우는 게 그게 대우하는 겁니까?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야지.
그렇죠.
저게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아,
예.
방문 두드리면서 공사 중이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laughs>
아, 이제 진짜 심각해.
아이고. 아 맞아요 진짜로.
예.
네.